예, 안녕하세요. 설우빈TV입니다. 자, 오늘은 일상 방송 할 건데요. 오늘 시청자 참여 시간입니다. 오늘 첫 방송인데요. 제가 옛날 무기, 뭐였더라? 듀얼 샷건 있잖아요. 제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거를 초기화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예. 다시는 그런 걸 안 하는 겁니다. 왜냐면 약하기 때문에요. 알잖아요. 자, 무기고 한번 보여드리죠. 아, 제작해놨어. 뭐 상관없어요. 뭐 상관없지만, 이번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예, 대전충이 데미지가 16.0이 됐어요. 제가 강화를 해놨는데. 중력, 타겟 느리기, 지역 피해. 중력 피해가지도 않고 다 죽는 거 아니야? 제가 좀 말이 많아요. 자, 시청자. 예. 몇 명 하고 있냐? 잠시만요. 채팅 중. 자, 오늘은 제가 이거 좀 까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안 돼, VR. 한번 다 켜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은 구독하시면, 좋아요까지 누르시면은 제가 문상 보내드리니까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픽셀건 한참 캔디님하고 대결에서는 캔디님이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 악야님도 좀 잘하시던데. 장의사도 얻으시고. 자, 결투에서 이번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자, 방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잠시만. 응? 뭐야? 스페이스 아레나밖에 못하네. 방 번호는 1, 3, 생, 8로 하겠습니다. 자, 비번은 1, 3, 아니, 1, 2, 3 갑니다. 예? 뭐 떠있는 것 같은데요. 못 들으신 분은 다시 얘기해 주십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문상을 2개씩 보내드리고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한 장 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밀번호 123이고요. 방 번호는 일상생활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12시에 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찍었어요. 심심해가지고. 제가 밥도 차리고 뭐 했으니까. 픽셀건 재밌어요. 좀 사실은 픽셀건을 접으려고 했는데 접지를 못해요. 제 동생이 계속 이거 픽셀건 영상 찍으라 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동생 말 믿었죠. 그래가지고 찍은 겁니다. 오늘은 한 30분, 40분 찍을 거고요. 자, 몇 시냐면 10시 27분입니다. 별로 오시는 분이 없겠지만 다음에 제가 영상 찍어드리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1시간을 해가지고 그러면 오신다고요? 그러면 오실 거예요? 아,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채팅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자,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 안 와가지고, 픽셀건이라고 치시면 나와요. 그냥 픽셀건이라고. 이 게임은 서드너랑 마인크래프트랑 합친 그런 게임이에요. 아시겠죠? 네, 안 오신다면은 뭐 없을 수 없죠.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방 빨리 만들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맵을 하려면은, 침대건 좀 그러니까 데스매치는 아마 별로 없겠죠? 아, 진짜. 그러면은 팀 타격으로 하겠습니다. 팀 타격. 네. 시설. 일상 생활로 하겠고요. 자, 1, 2, 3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시기 바랍니다. 제 말 들리나요? 왜 안 와요? 저희 채널도 좋아요, 아경님. 300인가 400명인가 구독자 축하드리는 거. 못 봤어요, 제가. 예, 아마 아강님이 한 300명 넘은 것 같아요, 300명. 제가 1년 전에 봤었나? 아, 생각이 안 나요, 아무도. 아강님도 들어오시면 좋을 텐데. 아, 제가 야구 게임을 잘하거든요. 네, 컴투스 프로야구라고 치면 되는 거예요.
자, 픽셀건 말고 또 뭐 하실 거 있어요? 뭐 투표합시다. 자, 1번 그냥 픽셀건, 2번 야구게임, 3번 뭐 마인크래프트, 뭐 할까요? 자, 3분 드리겠습니다. 3분 드리겠습니다. 3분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내일이 금요일인데, 예. 근데 제가 태권도를 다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범 다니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2품밖에 못 탔어요. 2품밖에 못 탔어요. 24급이에요. 이제 24급 됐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기요. 저기요. 시청자님, 투표 좀 해주세요. 투표. 투표. 1번, 그냥 픽셀건, 2번. 예. 2번은 야구게임, 3번은 마인크래프트. 뭐, 어떤 거 할까요? 이거 투표예요. 제가 있는 게임 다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제 화면 공개합니다. 오늘 공개합니다. 제 화면이 이렇습니다. 제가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프로야구 응원가 이거 외우려고 그냥 했어요. 침대 서바이벌로 하고, 침대 서바이벌도 있고, 배틀그라운드도 있고, 의지의 히어로도 있고, 샌드박스런, 2018 축구 게임도 있고, 컴프야 2018, 프리파이어도 있고요. 제가 나이는 어리지 않고요. 한 15살 정도 됩니다.
제가 키가 작아요. 중학생 정도 되는데. 제가 토요일 시간 되면은 영상 보내드릴게요. 알겠죠? 축구 실력 공개합니다. 자, 싸구려 축구공 대 바람 빠진 공 대 엄청 단단한 공. 자, 그거 토요일날 시간이 안 될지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유튜브만 볼까요? 악연님 시청자 수. 제가 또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컴프야 또 했어요. 제가 김블루도 보거든요. 제 영상도 보고 화면 절친이고 는 아니고요. 그냥 쳐봤어요. 태경 마인크래프트는 그냥 동생이 했고요. 예, 제가 SK 팬이나 아니면 롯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LG도 좋아하고 서울에는 야구팀 진짜 많죠? 세 곳이나 있는데 두산이랑 LG랑 넥센 뭐 있죠? 근데 이정후 선수가 MC에서 예, 은퇴했대요. 아, 이런 거 아니면 픽셀건 시청자 수가 이제 730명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악연님 730명 축하합니다. 자, 20분이나 시청자 수가 없으면은 20분만 뭐 찍겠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아마 공부는 좀 못하는데 칭찬받을 때도 있고 혼날 때도 있죠. 그냥 칭찬받는 일이 더 많아요, 제가. 혼나는 일이 한 25%고, 네, 칭찬받을 때는 75% 그래요. 아, 그냥 끊을까요? 제가 축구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축구공 조금 많긴 한데, 예. 파란색 공을 잃어버렸어요. 그거를. 자, 공 보여드립니다. 땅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땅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거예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끊을게요. 좋아요랑 구독 많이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둘 다 누르셨다면은, 자, 문상 2개 드리고요. 구독 한 번만 누르셨다면은 문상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보내드리는데 구독자 3명이어가지고 그 3명을 다 보내는데, 제가 아무튼 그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토요일날 봅시다. 시간 안 되겠지. 굿모닝.